One, two, three, four.
네, 안녕하십니까, 인생이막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고전은 오성도록 십팔 점 삼사칠에 수록되어 있는 창원관리영에서 주조한 창당오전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창당오전 같은 경우는 어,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죠. 이제 소자와 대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나눠지고요. 그리고 종류는 총 부호전까지 해서 이렇게 부호전 세 점, 세 점이 있고 대자 소자 해갖고 다섯 종으로 일단 분류가 크게 되고 있습니다. 어, 삼사칠에 수록되어 있는 어, 창당오전 같은 경우는 어, 도록가가 전부 다 하부 숫자에 따라서 조금씩 다 평가액이 틀립니다. 마찬가지로 어, 어, 요 아래에 있는 것도 다 같이 평가가 전부 다 틀려요. 그러니까 하부 숫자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어, 조금씩 평가가 틀려지죠. 그만큼 이제 잔존량이 많이 발견되지 않은 그런 하부 숫자가 좀 더 귀하다는 걸 여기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작년 오성도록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음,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 다 한번 쑥 봤는데 어, 작년보다 어, 전체적으로 다 천 원 정도의 가치 평가가 상승한 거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 이제 수집한 예, 창당오전들, 어, 지금 제가 어, 총 열네 점을 수집을 했습니다. 열네 점을 수집을 했는데 어, 상태가 좋은 것도 있고 또 안 좋은 것도 있고, 또 이제 제가 금속 탐지기로 찾은 출토점들도 이렇게 있고요. 어, 우선은 첫 번째 이제 창 하부 일 번입니다. 이건 어, 숫자 하부 일 번이고, 일 번이 아무래도 첫 번째이기 때문에 어, 그 잔존량이 가장 많을 것 같아요. 제일 많이 이제 찍어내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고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의 고전으로 분류가 되어 있지만 오성도록에 보시면 위에 이제 아래에 요, 어, 획이 넓게 분포가 되어 있죠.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게 작게 돼 있고, 이 친구는 이게 넓게 돼 있는 형태의 이제 두 가지로 분류가 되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음, 만 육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 정도의 이제 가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뭐 하부 이 번 같은 경우 미발견이고, 어, 쭉 가서 팔 번에서 십 번도 음, 미발견으로 돼 있고요. 어, 지금 보면은 이제 칠 번이, 어, 칠 번? 어, 칠 번, 사 번이 그나마 좀 귀한 거로 나와 있고, 나머지는 다 똑같이 <clears throat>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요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형태고요. 예, 요게 이제 두 가지로 이제 분리해서, 요건 이제 한 분께 같이 구매를 한 거예요. 이렇게 이제 가치 평가액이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어, 깨끗하게, 어, 세척을 한 그런 당오전이고요. 요 앞쪽에 있는 게 요 친구예요. 그러니까 조금 작죠. 아래 이제 밭전, 이게 요, 요 일자가 밭전자로 봐야 되나요? 이게 이렇게 네모에 줄 두 줄이 들어가는 건데, 요 한자로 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요게 지금 이렇게 작은 형태로 돼 있는 게 있고, 이렇게 넓게 돼 있는 게 있습니다. 비교를 해보면 아래가 확실히 좁고 넓죠. 같은 창 당오전인데 하부의 숫자도 삼 번도 똑같아요. 그러나 이제 위쪽에 이렇게, 어, 쓰여진 한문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종으로 이제 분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같은 창 당오전에도, 어, 다르게 분류가 되는 걸 한번 비교를 해서 보여드렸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대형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육 번이 가장 많이 보입니다. 하부 육 번 마찬가지로 다 하부 육 번들이에요. 이렇게 하부에 숫자 육 번이 가장 많이 이제 보이는 그런 종이고요. 음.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아래 작은 것들 보면 이제 평가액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번이 가장 귀하고 나머지는 다 똑같이 돼 있고 칠 번이 좀 귀하고요. 그리고 뭐 팔에서 십까지는 어, 미발견인데 십일 번은 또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요 작은 거 같은 경우 이제 이런 거는 제가 이제 금속 탐지기로 찾은 출토전인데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아무래도 땅속에 오래 묻혀 있다 보니까 어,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죠. 어, 세척을 좀 더 세밀하게 하면 좀 더 나올 수는 있는데, 요것도 자세하게 보니까 창당오전 이었고요.
그리고 요거 하부 십일 번, 요것도 금속 탐지기로 찾은 출토전인데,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나마 좀 잘 남아있죠. 이렇게 좀 잘 남아있고요. 어, 이렇게 구멍이 난 거는 이제 주물이 조금 부족해서, 어, 요 부위가 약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천공이 생기거나 크랙이 생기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 두께도 되게 얇아요, 이 친구는. 그래서 이렇게 또 금속 탐지기로 찾은 출토전들, 그리고 나머지 거는 요, 요렇게, 요렇게 네 개가 한, 한 분한테 구매를 한 걸 거예요, 아마. 세척을 한 거 보니까. 그리고 요 밑에도 마찬가지로 요것도 이제 그분한테 세척한 거 구입을 한 거고요. 예, 요거는 이제 부호전 하부에, 어, 일 표전이 이렇게, 아, 접월표전이 있는 그런 종이에요. 아까 같이, 어, 아까 같은 종은 이렇게 숫자만 있는데, 요거는 이제 숫자 밑에 부호가 있는 형태의 그런 이제 고전이고, 이렇게 어, 오성도록에 분류가 돼서 나와 있습니다. 요, 요 사진 속에 있는 친구랑 똑같은 친구예요, 이 친구가. 음, 하부에 팔 번에 나와, 돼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수집을 하고요. 어, 뭐 좀 상태 안 좋아도 그래도 하부에 부호 오 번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것도 또 있고요. 이렇게 오늘은 이제 창당오전에 대해서 한번 제가 수집한 거와, 그리고 이제, 어, 대형전과 소형전 이제 이 두 개 타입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봤는데요. 이 상평통보라는 게, 어, 어떻게 보면은 그냥 옛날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또 이렇게 수집하고 또 상평통보에 대해서 조금 알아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분류하는 법을 또 배워가면서 하기 때문에, 어, 상당히, 어, 머리가 아픈 수집이죠. 그래도, 어, 저 같은 경우는 열심히 배워가면서 이렇게 영상 자료도 좀 남기고, 어, 제가 수집한 고전들도 보여드리고 한, 하면서 이렇게, 어, 영상을 항상 찍어보고 있습니다. 어, 언제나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인생이마기는 다음에 또 새로운 고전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